다른 업체에서는 이런 구성품들을 다 포함해서 얘기를 안 하고, 안녕하세요, 레이저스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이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시고 꼭 성공하시길 기원합니다. 제가 요즘에 많이 받고 있는 질문이 있는데요. 이게 사백만 원짜리 레이저 용접기거든요. 근데 여기에 와이어 feeder가 포함되어 있느냐라고 질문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이런 받침대도 포함되어 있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왜 이런 질문을 하실까라고 이렇게 봤더니 뭐 다른 업체에서는 이 가격을 이제 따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다른 업체에서는 이걸 납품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희는 이 받침대를 항상 납품할 때 끼워 넣는 이유가 뭐냐면, 레이저 용접건을 쉽게 떨어뜨리면, 자주 떨어뜨리면 반드시 고장납니다. 그래서 이걸 어디에 가서 작업을 하시던 간에 항상 꽂아 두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작업대를 드리고 사백만 원에는 이 와이어 feeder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용접기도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가스통은 고객님 인근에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 레귤레이터 당연히 포함되어 있죠. 그러면 저희가 납품할 때 드리는 구성품을 한번 볼까요? 레귤레이터가 있고요. 가스 레귤레이터, 가스 호스, 와이어 호스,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대로 와이어 feeder, 보안경, 그리고 이거는 와이어 봉입니다. 짧은 봉이 있고 긴 봉이 있죠. 그리고 이거는 와이어 호스 팁이고요. 여기는 용접 노즐입니다. 이 스케일 봉도 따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호 글라스, 보호 글라스를 이렇게 많이 챙겨 드립니다. 그리고 매뉴얼이 있고요. 동영상 매뉴얼은 저희 유튜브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그걸 보시고 대부분 잘 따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준비하셔야 될 게 이 가스통밖에 없는 거죠. 전기는 당연히 있을 거니까요. 레이저 용접기 일 점 오 킬로와트나 이 킬로와트는 이백이십 단상입니다. 배전반 이백이십 단상에 전기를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삼 킬로와트 같은 경우에는 삼백팔십 볼트 삼상 사선식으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접지가 꼭 있어야 되겠죠. 접지바가 배전반에. 그리고 이 와이어도 처음에 필요하신 거 한 종류는 같이 드려요. 저희가 납품을 했는데 이 와이어가 없다면 테스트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와이어도 한 종류는 같이 드리니까요. 그렇다면 가스 말고는 정말 준비하실 게 없는 거죠. 다른 업체에서는 이런 구성품들을 다 포함해서 얘기를 안 하고 낮은 가격으로 광고에 노출을 시켜서 그냥 단순히 이건 얼마다, 이거는 옵션인데 와이어 feeder는 옵션인데 또 얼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그냥 납품을 가게 되면 고객께서 필요하신 게 하나도 없게끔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이 받침대도, 검 받침대도 같이 드리고 있죠. 저희는 일주일 동안 무료로 쓰실 수 있게, 용접기를 무료로 쓰실 수 있게 해드리거든요. 써보시고 결정하시라고 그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백만 원이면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일주일을 빌려드립니다. 일주일을 비-, 무상으로 빌려드리는 것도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여러분들도 성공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처럼 레이저 용접기, 레이저 커팅기를 판매하시는 업체들도 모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레이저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